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 말씀 성경 읽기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일일이네요. 또 새로운 달 계절의 여왕 오월이 더 되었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오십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방송이 잘 나가고 있나 한번 점검을 해보면은, 아, 방송은 잘 나가고 있네요. 난 오늘 하나님 말씀 성경 읽을 차례가 잠언 이십 장, 이십 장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주는 거만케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무릇 이에 미혹되는 자에게는 지혜가 없느니라. 네, 이렇게 됐죠. 포도주는 거만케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인데 이에 미혹되는 자에게는 지혜가 없다는 것이지요. 떠들게 하고 거만케 하는 것인데 <laughs> 맞습니다. 이게 미혹이 되면 안 되는 것이에요. 미혹. 미혹이 뭔지 볼까요? 미혹. 이거는 뭐 미혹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미혹이. 음. 아, 미혹하다 뜻. 미혹에 흘려 정신을 차리지 못하다. 미혹하다. 정신이 헷갈리는 걸 미혹이라는 거예요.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것. 미혹하다. 무엇에 홀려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못하는 것. 예, 미혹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이죠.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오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clears throat> 사람 아는 사람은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 하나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완전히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심판자리에 앉은 왕은 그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뇨? 한결같지 않는 저울추와 말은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비록 아이라도 그 동작으로 자기의 품행의 청결하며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의 지으신 것이니라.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에 족하리라. 사는 자가 물건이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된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의 보증이 된 자는 그 몸을 불무잡힐지니라. 속이고 취한 식물은 맛이 좋은 듯 하나 후에는 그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무릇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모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라네요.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 등불이 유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처음에 속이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한결같지 않는 저울추는 여호와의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함부로 이 물건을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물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왕은 악인을 투길하며 타작하는 바퀴로 그 위에 굴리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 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젊은 자의 영화는 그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운 것은 백발이니라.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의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이렇게 또 간단하게 잠언 이십 장을 오늘 또 살펴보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여기 참 보면은 음, 전부 다 뭐 한 가지도 우리가 생활에서 인생을 살면서 빼놓을 것은 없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그 중에 오늘 한 가지라도 그래도 더 깊이 한 번 더 새겨보는 시, 것을 본다면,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한담하는 자는 뭡니까? 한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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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담이라고 했대요. 때가 있어. 한담. 제주 애월 가볼 만한 곳 한담 해안 산책로가 이런 게 있다. 한담 산책로, 한담 해안, 한담 해안도로, 한담 누리, 한담과 한담과 한담 차이, 한담 해안 이런 식으로 한담이라고. 음. 낱말 뜻뿌리 한글은 안 나오고 뭐 지역 이름에 대해서 뭐 쭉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미지가 더보기가 있는데 여행 이런 게 있고 도구에 음 이런 게 이런 거 쭉 나오네. 음, 그렇습니다. 남의 말을 하는 사람은 사귀지 말라 이런 것도 있고, 포도주는 그만케 하는 것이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물론 이에 미혹되는 자에게는 지혜가 없네. 미혹되면 안 되지요. 먹기를 먹어도 미혹되면 안 돼. 떠들게 하고 떠들게 하고 뭡니까? 그만케 하고 그만케 하고 떠들게 하는 이런 데 미혹돼서는 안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그러면 오늘 방송도 여기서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